나는 솔로 팬이 29 영호의 근황을 올렸는데요. 남자는 젊고 왁구 어느 정도 되면 나솔 나가는 거 개이득인 듯 피트 29 영호. 29 영호 방송 내내 찔찔짜고 매력 없니 에겐 폴리스니 뭐니 욕먹어도. 방송 후 DM 폭발. 30 영수도 만약 현커 안 되더라도 29 영호 사진에서 팬 2배 예상함이라고 글을 남겼습니다. 사진을 보면 29 영호는 팬미팅을 진행한 걸 알 수 있는데요. 정말 많은 여성 팬이 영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. 여성 팬들의 표정도 다들 좋아하는 연예인을 본 듯한 밝은 표정이네요. 영호 역시 팬들에게 둘러싸여 행복한 모습입니다. 또 상당히 젊고 매력적인 여성분들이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. 일반인도 나는 솔로 출연으로 많은 팬덤을 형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순수연애 목적으로 출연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인플루언서를 꿈꾸며 방송 출연을 악용하는 사례도 많이 볼 수 있었죠. 29기 영호는 6년차 경찰관으로 감정 기복이 적고 배려심이 많은 성격을 가졌으며 청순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스타일을 선호합니다. 초기 방송에서 영숙과 대화가 잘 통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후 자신감 없는 태도 등으로 영숙에게 점수를 잃으며 징징거리는 모습이 묘사된 바 있습니다. 네티즌 반응 보시죠. 영호 정도 얼굴 되는 사람이 주변에 얼마나 있다고. 어느 정도가 아니라 둘 다 일반인 기준 최상위권. 순수 왁구 전투력으로만 따지면 30 영수가 29 영호보다 위지. 나이는 좀 더 많지만 그래서 여성 팬 2배. 난 얼굴은 29 영호가 낫다 보는데. 팬들도 다 존예 같노. 나솔 출연자들인 줄. 나도 나가볼까? 옆에 흰 패딩 여자분 이쁘시다. 뭐야? 사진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